그 연상 뭐 연하가 요즘에 뭐 대세긴 한데 혹시 본인은 이제 나이 차이 몇 살까지 이게 커버가 가능하신지?
일단은 제가 20대 초반이어가지고 아래로는 솔직히 거의 안 괜찮은데 그래도 위로는 한 7, 8살까지는 괜찮다 생각을 하고 이제 나이 제가 20대 초반인 거를 감안한 걸 뺐을 때는 그냥 말만 잘 통하면은 한 6살 위아래로 다 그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아래로 6살이면은 중학생.
네. 아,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나중에 뭐 나이가 좀 더 들었을 때, 그러니까 20대 뭐 중후반이나 30대라고 치면은 이제 한번 그냥 아래 위로 한 6살 정도까지는 괜찮지 않나.
그 위로는 그런 본인 스타일이에요.
네, 네.
그러면 이제 한 10살까지도 괜찮지 않을까요?
어, 아, 근데 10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아, 근데 10살도 옛날에는 많이 만나고 했었는데 그 10살이라는 게 왜 좀 부담스러우신지.
네. 뭔가 되게 그 딱 숫자가 두 자리 차이 난다는 건 자체가 뭔가 막 띠동갑 느낌 나고 되게 이성으로라기보다 너무 어른으로 보일 것 같아서. 네.
그러면 만약에 아래로 연하는 별로 마음에 안 드세요?
저는 이제 성향 자체가 연하보다는 연상.
진짜 막 괜찮은 사람인데도 연하는 별로세요? 한 살 차이여도?
아, 아, 그런 건 또 상관없는데, 이제 웬만하면 근데 연하보다는 연상을 선호하지 않을까.
그러면 결론적으로는 한 8살까지?
네.
뭐 띠동갑이어도 대화만 되고 잘 맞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정도 돼도.
그럼 아래로 12살도 가능하신 건가요?
아래로 12살은 제가 범죄를 저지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어려울 것 같고, 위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.
그 아래는 그러면은 몇 살까지 커버가 괜찮으세요?
아래는 한 두세 살 정도 생각하고 있네요.
원래 연하를 좋아하세요?
연하보다는 대체로 전 연상이 좋긴 해요.
그 연상이 좋은 이유가 혹시 있으신가요?
아무래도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냥 대체로 그냥 조금 더 통하는 느낌도 있고 대화가 좀 더 잘 된다라는 느낌?
근데 연하도 약간 대화가 잘 될 수도 있잖아요.
연하도 잘 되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대체로 흔하지 않더라고요.
그럼 12살까지 커버가 가능하다.
네.
아래로는 3살?
아래는 3살, 위로는 12살까지.
그 마지막으로 혹시 정말로 내 이상형이에요.
네.
근데 연하인데 나이 차이가 10살 차이 납니다. 그래도 가능하신가요? 정말 내 스타일인데 피지컬도 그렇고.
아래로요?
네.
아니면
그 사람이 이제 누나 나 좋아 누나 막 이러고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는데도
어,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.
아, 10살은 좀 부담스럽다.
어. 네.
아래로는 제가 남동생이 있어가지고 이게 남자로 느껴져 본 적이 없어서 연하는. 그래서 저는 생각한 적 없고, 연상으로는 제가 저보다 오래 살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<laughs> 좋겠어가지고, 최대한 차이 많이 안 나는 게 좋기는 한데, 그래도 한 10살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왜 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?
저는 혼자 있으면 외로우니까 <laughs> 같이 둘이 결혼을 해서 오래오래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.
그럼 혹시 그 왜 연하 중에서도 본인이 좋아하는 피지컬과 얼굴이에요. 그러면은 나이 차이가 좀 나도 상관없나요? 그러면?
남자로만 느껴지면은 너무 동생같이만 느껴지지 않으면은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.
그럼 결론적으로 한 몇 살까지 그러면 예, 본인이 선호하는
몇 살까지? 한 4살? 그 밑으로는 남자로 아예 안 느껴질 것 같아요.
아, 위로는 그러면 10살까지?
위로는 10살. 네, 네, 네.